안녕하세요, 박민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 해서 좀 이발을 좀 하고, 예, 그래서 오랜만에 좀 외출을 한 김에 또 이 미딩 거리가 또 어떻게 또 바뀌었는지 업데이트 차원에서 한번 좀 영상을 켰어요. 업데이트. 이거를 만약에 베트남식 발음을 하면은 아마 이렇게 되겠죠. 웁사떼 가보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미딩 송다, 이 미딩 지구의 또 다른 입구예요. 저 건너편에 이제 새로 생긴 스카이레이크가 있고요. 스카이레이크가 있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턴해가지고 들어오면은 이쪽 길로 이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 미딩에는 입구가 여러 군데예요. 예, 어느 한 곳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기 뭐 새로 생긴 데 같은데, 예, 좀 포차들이 좀 생겼어요. 포차도 생겼고, 여기 부뚜막, 여기는 뭐 원래 있었네. 그리고 여기만 다니면 정말 뭐 한국 같다는 생각도 들 거예요. 다만 이렇게 좀 뭐 베트남 글자들이 보이니까 아, 베트남이구나 라고 느껴지겠죠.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좀 괜찮은 편입니다. 뭐 햇빛도 적당하고 지금 한 35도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한 훌륭한 날씨죠. 예. 여기가 이제 장군집이라고 또 이제 새로 생긴 건지 요즘 이제 또 해산물, 해물 관련해 가지고 좀 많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 낮 12시 오픈, 낮술 환영. 아, 예. 해운대, 자갈치 시장, 부산 청사포, 마치 부산에 온 듯한 느낌을. 원래 베트남 사람들이 회나 이런 걸 잘 안 먹는데 요즘 이렇게 스시라고 하거든요. 여기는 일본말 스시. 그래서 생기더라고요. 예. 여기는 이제 분식점이네. 예, 가드니아 분식점이고, 오늘도 강남면옥은 안녕하십니다. 예. 바람 불고 시원하네요. 미딩거리 업데이트 본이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변함없이 란막 바이 하이는 우뚝 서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자주 가게가 생겼다가 또 바뀌기도 하고 또 새로 생기고, 하지만 그 와중에도 꿋꿋하게 오랫동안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식당들도 있고요. 예. 새로 생긴 데죠. 주막 1998이라고. 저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계란말이도 빨래탕 계란말이도 나오고 알탕도 괜찮고, 여기가 이제 주로 해산물, 회, 뭐 주로 이런 해산물하고 회 중심으로 이제 나옵니다. 여기가 스키다시는 이게 간소한데, 예, 그래도 괜찮아요. 뭐 아주 가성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이 시간이 이제 얼추 4시 돼가는데, 여기는 보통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이때가 한 2시에서부터 한 4시 사이. 배가 좀 고픈데 갈 데가 없어요. 여기 뭐 마사지는 뭐 저보다 여기 여행 오신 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가 이제 골프숍에 한번 더 들어왔어요. 더워서. 제가 골프를 치는 것도 아니고 한데, 어우, 그냥 뭐 골프용품 일체가 다 있네요. 근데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살짝 들어와 봤습니다. 이게 K가 여기까지가 1000입니다. 1000. 1000, 만, 10만. 그러면 500K면은 1000, 만, 10만이니까 50만 동. 예. 예, 하여튼 이런 샵들이 있다는 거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예. 뭐 골프에 관련된 다양한 제품들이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가만있어 봐. 이 브레이크 타임이 좀 끝나야 좀 저도 어디 가서 좀 밥을 먹을 텐데. 아, 뭐가 이렇게 타닥타닥타닥 해가지고 뭔가 했더니, 아, 얘구나. 아, 햇볕이 그냥 장렬합니다. 아, 땀이, 오! 저 이제 앞에 이제 파리 바게트 있고, 그 옆에 콩카페 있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